작은 냉장고로도 충분해. 필요하다고 새로 사지 말고 있는 것을 활용할 방법을 찾아요. 기술이 발전하고 편리한 것들이 주위에 늘어날수록 우리의 능력과 체력은 조금씩 쇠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익혀야 할 기술과 노하우를 잃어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당연하다고 여겨온 것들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가족 수에 걸맞은 크기의 냉장고 구입하기. 김치 냉장고를 추가로 구입해 더 많이 보관하기. 전자제품은 주기적으로 새로 사기. 물건이 필요하다면 즉각 구입하기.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걸까요? 현대인의 삶에 필요한 물건은 참 많습니다. 텔레비전, 냉장고, 전자레인지, 커피머신, 스타일러, 에어컨, 소파 등이 그것인데요. 텔레비전이 없는 삶이 가능할까요? 냉장고가 없는 삶은요? 이것들이 없는 삶에 대해 아예 생각해 보려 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냉장고를 소유함으로 인해 누리는 편리가 분명히 있기에 냉장고를 비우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김치 냉장고를 추가로 구입하지 않고 현재 가지고 있는 냉장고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안에 들어있는 물건 중에는 분명 불필요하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식재료가 있어요. 그것들을 주기적으로 찾아내 비워낸다면 작은 냉장고로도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냉장고가 필수품이지만 이전 사람들은 분명 냉장고 없이도 삶을 유지했습니다. 갖가지 채소를 건조시키거나 절임 요리를 만드는 등 지혜로운 방식으로 식재료를 보관해 왔어요. 하지만 냉장고가 필수품인 현재의 우리는 더 이상 선조의 삶의 지혜에 관심이 없고 배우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 물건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마음을 버리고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이게 정말 필요한 물건일까? 라고요. 만약 그래도 필요한 물건이라면 최대한 적게 소유하고 더 많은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아껴서 오래오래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궁극의 미니멀 라이프의 저자처럼 최대한 편리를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편리를 거부하고 지혜와 생존력에 집중하는 것이지요. 당장 그들의 삶의 방식을 쫓아할 수는 없을지라도 지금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모르는 것은 배우고 넘치는 것은 덜어내는 훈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